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십 경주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 질주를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세광 파이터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옵니다. 삼 번 플라잉데이가 바깥쪽에서 가세하고 최외곽에서 십일 번 벌교의 스타도 안쪽 말들과 함께 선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일 코너 진입하면서 가장 바깥쪽 십일 번 벌교의 스타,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벌교의 스타가 안쪽 말들 모두 넘어서면서 선행으로 경주를 이끌고 그 뒤 삼 마신 정도의 거리차로 삼 번 플라잉데이가 이 위로, 다시 이 마신 정도 거리차로 이 번 세광 파이터가 삼 위로 따르고 있고 구 번 팔라티노와 사 번 스플렌디드, 팔 번 굿해피가 선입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일 번 블루넬로와 칠 번 퍼지킹, 십 번 슈어윈이 중위 그룹을 형성해 있고 그 뒤 오 번 천장사와 육 번 럭키붐이 따릅니다. 뒷직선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벌교의 스타, 마이야 기수와 함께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벌교의 스타의 바로 뒤에서 팔 번 굿해피가 이 위로 따라붙고 삼 번 플라잉데이와 이 번 세광파이터, 구 번 팔라티노, 사 번 스플렌디드, 칠 번 퍼지킹 순으로 이제 삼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벌교의 스타가 유지하면서 삼 코너에서 사 코너 먼저 진입하고 이 마신 정도의 우세, 그 뒤를 팔 번 굿해피와 삼 번 플라잉데이가 안쪽과 바깥쪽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고 이 번 세광파이터 사 위로 그 뒤를 사 번, 칠 번, 일 번 등이 따르면서 사 코너 선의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앞서 있던 십일 번 벌교의 스타를 삼 번 플라잉데이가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김용근 기수 기승한 삼 번 플라잉데이가 선두, 바깥쪽에서는 이 번 세광파이터가 추격전을 펼치고 있고 안쪽에서는 십일 번 벌교의 스타입니다. 선두는 삼 번 플라잉데이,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플라잉데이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삼 번 플라잉데이의 바깥쪽에서는 이 번 세광파이터, 안쪽에서는 십일 번 벌교의 스타입니다. 삼 번 플라잉데이 가장 앞섰고 그 뒤를 십일 번 벌교의 스타와 이 번 세광파이터 따랐습니다. 서울 십 경주 김용근 기수와 함께한 삼 번 플라잉데이가 직선주로에서 십일 번 벌교의 스타를 넘어서면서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십니다. 삼 번 플라잉데이, 십일 번 벌교의 스타, 이 번